개별 포장 3겹 280x180 점보사이즈 뱀부 키친타올 140매 x9 롤 플러스 1롤 100% 대나무 펄프 140매 10개 35,900원 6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개별 포장 3겹 280x180 점보사이즈 뱀부 키친타올 140매 x9 롤 플러스 1롤 100% 대나무 펄프 140매 10개 35,900원 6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개별 포장 3겹 280x180 점보사이즈 뱀부 키친타올 140매 x9 롤 플러스 1롤 100% 대나무 펄프 140매 10개 35,900원 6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개별 포장 3겹 280x180 점보사이즈 뱀부 키친타올 140매 x9 롤 플러스 1롤 100% 대나무 펄프 140매 10개 35,900원 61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